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진우입니다. 자, 오늘 서싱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지금 서싱트가 오늘 되게 좀 좋은 움직임이 나와줬죠. 요 정도까지, 예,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렸다가 윗꼬리를 강하게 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예, 매물대 소화가 좀 됐습니다. 그래도 거래량이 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준수하죠. 갔다가 맞고 떨어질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는 그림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이제 단기 이평선들 사이에서는 조만간 이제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이 꼬리를 채우는 그림은 굉장히 쉽게 나올 거라 보여지고, 매물대가 소화가 됐으니까 다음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그 윗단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갔을 때 또 눌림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때는 우상향 추세가 이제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이 변곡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서싱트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은 여기, 예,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 좀 가져도 사실은 여기서 상, 상장빔 다들 탈출을 한번 시-, 했고 시켜줬는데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예, 지금 계셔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와주기를 좀 기다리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 프로브 서싱트라고 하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이 좀 있고, 제트케이 이거 자주 말씀을 드리죠. 제로, 제로 지식인데 증명 요청 또는 생성 시에 사용이 되고요. 블록체인, 브릿지, 에이아이 에이전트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얘네가 뭘 했다고요? 동시 상장을 했습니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피보나치를 바닥에서부터 그리, 그린 거고 일 파, 이 파 눌린 게 현재 영 점 육일팔이다. 칠팔육이 안 갔어요. 자, 그러면은 피보나치 이론상 삼 파가 전고를 뚫고 날아가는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얘네가 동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정말 따끈따끈한 코인이기 때문에 얘네 유통되고 있는 코인의 수도 적고, 음, 그리고 비율도 적고 변동성을 주기가 굉장히 편하며, 예, 좋으며 그렇다라고 하는데, 이 세력들은 가격을 관리해주고 있고 그렇다라고 하는 소리는 상승은 끝나지 않았어요. 지들도 완벽한 차익 실현이 끝나지 않았다. 하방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다가도 다시 가다가도 이렇게 이제 요런 구간에 자꾸 물량을 매집하는 흐름이 나올 거거든요. 바닥 구간에서. 그러다가 한번 겁주고, 예, 이렇게 가는 그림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게 여러분들 언제, 예, 이런 거 생각하실 거예요. 언제?
자, 신규 상장된 코인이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 포인트입니다. 자, 주식 같은 경우에도 상장한 날에 얘네가 유통되는 그 코인이 전부 다 백 퍼센트 풀려 거래가 돼 라고 하면요, 미친 듯한 폭락이 나오게 될 거예요. 세력들은 개미가 살 때까지 꼬신 다음에 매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우리 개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예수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일부 물량들을 이 너는 이 물량은 이때 풀려야 돼, 이 물량은 이때 어, 매도가 가능해, 이런 의무 보유거든요. 이걸 우리가 lockup이라 불러요. 개미를 위한 거죠. 개미들을 위한 거. 이제 이 lockup 물량들은 변동성, 파급력이 크다라는 거고, 얘네들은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세력들의 물량이라는 소리죠. 그럼 이게 풀리게 되면은 어때요? 얘네들은 변동성 줄 수 있는 애들인데 여기서 매도를 하나요? 아니죠. 무조건 올리고 털고 끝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서싱트가 재료가 언제 호재가 나올까, 그 커뮤니티를 다 싹 뒤져보면은 나올 수, 알고 알 수 있어요. 그리고 lockup 해제는 언제 되는가, 혹은 소각은 언제 하는가, 예, 요거를 우리가 일정들을 싹 다 파악을 해놓고 있으면은 충분히 그에 따라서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다가 예, 업로드를 해드렸고, 그리고 문자로도 예, 여기 영상에선 공개하지 않지만 전체 발송을 일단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번호 한 번씩 조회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스팸도 봐주시는데 어, 나는 온 적이 없다, 나는 아무것도 소통해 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서싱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남겨주시 세, 세 글자 써서 지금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소각 그리고 lockup 재료 소통방 입장 따로따로 예, 문자가 전송이 될 거고, 그리고 세 가지 매집, 어, 우리 좀 주력 코인이죠 이거. 그리고 지금 갑자기 이런 거 가게 되더라도 어, 꼭 확인하셔가지고 번호 자주 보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기 바라고요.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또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또 채널이 성장되고 그래서 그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하다고 하는 인물들의 지갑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스틴 선이고요. 당연히 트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아서 헤이즈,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창펑자오, 샘 뱅크맨, 그리고 앙드레 코르네, 수주, 기타 등등 많은 인물들의 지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서 헤이즈의 지갑을 검색하고 있고요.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 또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얘네가 어떠한 포지션을 가져가며 그리고 고래들의 지갑 이동, 이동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on-chain 데이터를 자주 확인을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매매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들어가시기보다는 비트코인을 매수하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는 유튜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잡자 말씀을 드렸고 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죠. 트론입니다. 트론은 이때 제가 좀 언급을 드렸고 갈 수밖에 없다. 왜? 토큰에서 코인이 된 거예요. 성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때 당시에 제가 저런 정보들 함께 전-, 넘겨드리면서 알려드리면서 예, 이때 수익 잡고 그 다음에 지금도 조금 가지고 있죠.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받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있죠. 나쁘지 않고 다시는 이 가격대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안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여러 가지 카일 데이비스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최근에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이들 말고도 유명한 사람들 말고도 고래들의 이 on-chain 데이터 움직임상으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 코인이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 과거와 유사한 흐름. 어떤 과거? 폭등했던 코인들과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했던 구독자분들이 그때 당시에 가져가셨던, 예, 코인들이고, 그리고 인증을 해주셨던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예, 이렇게 좀 다양하게 많이 남겨주셨는데 지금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예, 지금 이런 코인들을 사면 안 되겠죠. 고점에서 사도 좋은 코인들이 있지만 자리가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예, 문자 그리고 소통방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예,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셨던 것 같이, 예, 락업 해제 일정과 그리고 소각 여러 가지, 그리고 예, 뉴스 기사가 나오기 전이죠. 이런 거 나오게 되면은 이미 상승을 해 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들은 역시나 이번에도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도 저한테 수익 인증을 해주실 수 있은 그런 정도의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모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코인들처럼 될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예, 요거 똑같이 기존과 동일하게, 예, 저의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함께 소통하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알려드렸던 것처럼 여기 등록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으로 지금 그 세 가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먹을 것들, 크게 아니죠. 짜잘짜잘한 게 아니라 크게 먹을 것들, 주력으로 먹을 코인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따로 주력이라고, 예, 날-, 따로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관리를 따로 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일정, 그리고 매집을 해야 되는 자리들, 그리고 상승 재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까지, 예, 요거 제가 상세하게 적어서, 예, 요런 형식으로 쉽게 보내드리고 또 추가적인 자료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주력 지금 여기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으로 남겨서 챙겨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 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이에요. 수익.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제 영상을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죠. 그래서 결국에 저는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제 영상이 좋은 영상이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력 꼭 챙겨가서 수익 많이 보시기 바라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